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주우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서구 전도사의 아내 소유진 사모입니다. 제가 섬기는 주우리교회는 다니엘 기도회에 참여하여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저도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영적 회복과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 다니엘 기도회 직후인 작년 십일월 이십삼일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큰 은혜를 주셨는데요. 바로 임신을 통해 새 생명의 기쁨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임신이라는 축복을 받았을 때 사실 기쁨보다 걱정이 앞섰습니다. 왜냐하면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제가 복용했던 피부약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복용한 약은 현재 처방되는 약물 중 태아에게 가장 치명적인 약물이라고 알려진 이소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이 포함된 약이었습니다. 임신 중 이 약을 복용할 경우에 기형아 유발 가능성이 매우 높고 심장 기형 그리고 뇌 손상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임신 중 복용이 절대 금지된 위험한 약물이었습니다. 눈앞이 아찔해진 저와 남편은 그날 새벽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찍 임신을 알게 하시고 더 이상 약을 복용하지 못하시도록 막으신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지만 저의 미-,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 올라오는 불안감은 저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저희 시어머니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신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그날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꿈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삭인 저의 모습을 꿈을 통해 어머니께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순간 불안했던 마음이 잠잠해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강해졌습니다. 사실 저는 이천이십 년 여름 무렵부터 피부 문제로 아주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상생활의 대부분을 마스크를 착용한 채 지내다 보니 여드름과 염증으로 온 얼굴이 뒤덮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고작 여드름이 뭐 그리 큰 문제냐 하실 수 있겠지만 얼굴 한쪽을 다 뒤덮은 여드름은 마스크에 다 마찰이 생길 때마다 터지고 곪기를 반복하며 화끈거리는 통증으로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그 상태가 더욱 심해져서 피부과 시술로는 진정이 되지 않는 상태에 이르렀고 결국 저는 피부과 약을 통해 의사 선생님과 피부과 약을 복용하기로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한 달치 피부약을 처방받고 십일월 오일 금요일부터 저는 이틀간 약을 복용했습니다. 그러던 십일월 칠일 지선 전도사님의 간증을 듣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은 질병이 지나간 뒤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질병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를 드렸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간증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시편 사십일 편 다윗의 병상기도가 떠올랐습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질병이 서둘러 지나가기만을 바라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지었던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던 다윗을 떠올리며 하나님 앞에 고통을 토로하지 않은 채 제 생각과 제 욕심으로 질병을 치유하려 했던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저의 죄악들을 고백하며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시들고 메말랐던 저의 믿음을 회개하기 전에 제가 가진 고-, 고통이 치유되기만을 바랬던 저의 모습이 너무도 부끄럽고 죄스러워서 하나님께 눈물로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너의 피부는 내가 내 방법으로 낫게 해줄 거야 라는 강한 마음을 주셨고 그날부터 피부약을 복용하지 않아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약을 복용하지 않는 결정으로 인해 당장 깨끗해지지 않는 얼굴을 보며 낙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제 태중에 있는 아이를 지키시기 위해 약을 복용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은혜 가운데 주신 아이를 출산하는 데에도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아이의 존재를 확인하기 위해 처음 방문했던 산부인과에서는 약을 복용한 기간이 짧다 할지라도 해당 약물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소량의 복용만으로도 기형아가 될 가능성이 너무 높다고 하시면서 아이를 지우면 어떻겠냐라고 권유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의견에 저희 부부는 충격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신 증거들이 있었기에 저희는 아이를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이 틀림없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설령 아기에게 장애나 기형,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기에 기꺼이 감사함으로 우리 아이를 키우겠다고 저희 부부는 결단했습니다. 출산을 결심하며 돌아보니 임신 과정 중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더욱더 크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존재를 모르던 임신 초기에 직장과 대학원을 병행하며 늘 잠이 모자랐던 날들, 그리고 피티를 받으며 무거운 운동기구를 들고 무리해서 운동했던 시간들, 수능 감독을 하며 여섯, 일곱 시간을 꼬박 서 있어야 했던 순간들, 그 모든 순간들에도 조심성 없는 엄마를 대신해 하나님께서는 저와 저희 아이를 보호해주고 계셨음을 저의 입으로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부족한 엄마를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신 저희의 사랑스러운 아들 하진이는 임신기간 중 이루어진 검사에서 단 한 번의 이상 소견도 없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올해 이천이십이 년 여름 아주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사 개월이 다 되어가는 지금까지 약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아주 건강한 아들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들의 이름 하진이는 하나님의 보배라는 뜻입니다. 제 간증 제목이 하나님의 보배를 통해 치유해 주신 하나님인 이유는 우리 하진이를 통해 오랜 시간 저를 너무도 힘들게 했던 피부병까지도 깨끗이 치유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정말 신기하게도 임신과 동시에 피부의 여드름과 염증이 점차 가라앉기 시작하더니 임신 중기를 넘어서면서는 얼굴에 남아있던 흉터들도 아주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아, <laughs> 아, 너, 아, 저는 너무 민망해서 이걸 안 올리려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꼭 이걸 올려서 보여드려야 <laughs> 네, 하나님의 크신 일을 <laughs> 네, 아실 수 있다고 해서 빨리 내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laughs> 네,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니엘 기도회 중에 저에게 해주셨던 너의 피부는 내가 나의 방법으로 치유해주겠다라는 말씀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던 저에게 임신을 통해 귀한 생명을 주셨을 뿐 아니라 약을 복용하지 않고 시술이 멈추, 서, 시술도 멈추어서 지냈음에도 피부까지도 깨끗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매일 저희 아들을 볼 때마다 작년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저의 삶과 또 저희 가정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번 다니엘 기도회 때 아이와 함께 예배를 드리며 매일 밤 아이를 재우기 위해 손을 얹어 기도할 때 우리 하진이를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고백합니다. 남은 삶에서 저는 때때로 또 다른 질병을 만나기도 할 것입니다. 또 세상의 험한 풍파 가운데 마음의 고통이 따르는 일도 있겠죠. 그러나 그때마다 나의 고통 중에 임하셨고 고통을 감사로 회복시켜 주신 주님을 신뢰하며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 하나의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평생의 치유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